샬롬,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여러분에게 평안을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에베소서 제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예수 잘 믿으십시오. 예수를 잘 믿는다는 것은 우리 안에 예수님을 모시고 예수님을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주님과 늘 대화하시고요. 기도하라는 얘기죠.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성령의 감동하심과 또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주의 음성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새겨진 말씀 가운데 하나님은 음성으로 어, 말씀하실 때가 많습니다. 귀를 기울이셔야 될 것이고요. 어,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의지보다도 우리 안에 주님으로 모신 우리 주님을 따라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평안을 주시고 또 형통한 복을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그 같은 삶의 놀라운 승리도 있습니다. 그래서 목사로서 늘 기도하는 제목 가운데 하나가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죠. 또 성도들의 영적인 삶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믿음의 성장과 또 성숙한 믿음을 위해서 기도하죠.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견고하게 서서 이 거칠고 어두운 세상을 밝히고 또 예수님의 생명의 능력으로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 위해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최선을 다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노심초사 아, 기도하는 제목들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보면 이름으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랬거든요. 하나님을 이렇게 수식합니다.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셨고 하나님께서 각각의 이름을 주셨습니다. 존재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에 의해서 왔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에 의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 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의 목적입니다. 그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기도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무슨 일을 만나든지, 특별히 예수님께서 말씀한 대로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약속하셨지 않습니까? 여러분, 바울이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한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성도들, 몸된 교회의 지체들을 위해서 깨어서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은 기도해야 될 때입니다. 어떻게 기도하느냐? 이 바울의 기도가 오늘 본문에 잘 소개되고 있습니다. 십육 절에 보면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하게 하시오며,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하게 하시오며. 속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거예요? 새 사람 된 거듭난 사람이죠. 영적인 사람이에요. 아, 우리 속에 있는 믿음, 이게 속사람입니다. 우리 믿음이 강건하게 되기를 구하고 있습니다. 저도 동일하게 하나님 앞에 우리 성도들의 믿음이, 성도들의 영적인 사람, 속사람이 강건해지기를 구합니다. 십칠 절을 보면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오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 그랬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에 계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뿌리가 깊이 내려지기를 바랍니다. 결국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사랑, 그리스도를 통해서 보여주신 사랑 때문에 십자가를 바라보면 감동이 되는 겁니다. 그 사랑 때문에 주님을 외면할 수가 없는 겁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님의 은혜가 놀랍습니다. 그리고 눈물 흘리는 것입니다. 그 사랑에 붙잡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십팔 절 말씀을 보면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그리스도의 사랑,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타내 주신 그 사랑의 깊이와 넓이와 높이를 이해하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도 그가 복음의 사도가 되어서 온갖 핍박과 환난을 많이 겪었지만 그가 포기할 수 없었던 것은 그리스도의 사랑이 나를 강권하시는도다. 그 사랑 때문에 그는 그 일을 계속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 중에 제일은 사랑입니다. 이 사랑에 노출된 사람이 구원을 받습니다. 아가페의 사랑에 노출된 사람이 구원받는 겁니다. 여러분, 복음을 가르치려고 하지 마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세상이 줄 수 없는 깊은 사랑을 한번 흘려보내 주십시오. 그 사랑에 노출되면 구원받게 되는 겁니다.
이십 절 말씀을 보면 어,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대하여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어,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그랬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도할 때 많이 인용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것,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우리가 각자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보다 더 넘치도록 부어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 안에서 서로 격려하며 특별히 하나님의 교회와 하나님의 지체들을 위해서 이렇게 깨어 기도하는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 안에 있기를 바랍니다. 성도 간에 서로 중보하게 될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크게 임해서 환난도 이기고 또 사탄 마귀도 물리치며 여러 가지 어려운 영적 장애물들도 어, 이기며 어, 놀랍게 승리하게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축복이 교회 생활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 안에 충만하게 되기를 바라고, 이 사도 바울의 에베소 교회를 향한 아의 기도의 제목들이 나의 기도의 성도를 향한 나의 기도의 제목이고, 이렇게 우리 귀한 성도들과 하나님의 교회 위에 응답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도 바울의 기도가 이렇게 절절한 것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우리 성도들을 향한 이 종의 기도며 우리 주님의 기도인 것을 믿습니다. 더하여 넘치도록 이루어지도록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승리하시길 축복합니다.